오늘 4월 23일 화요일 날 새벽기도 말씀은 로마서 14장 10절로 12절의 말씀을 가지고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우리 센터로교회 카렌다의 감사는 나를 위해 보혈을 아끼지 않으시는 주님께 감사라는 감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그리고 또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그 보혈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나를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보혈을 흘려주셔서 내가 죄사함 받았습니다 하면서 오늘도 죄사함과 또 주님의 보혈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 교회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듣고 있지만은 14장의 내용에 보면은 믿음이 아주 건강한 자, 그리고 또 믿음이 약한 자와의 서로 간에 참 갈등, 또 서로 간에 어려움이 많았던 로마 교회의 그 문제를 가지고 사도 바울이 하나하나 묶여있는 고리를 풀고 그들을 이렇게 하나 되게 만드는 그런 말씀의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특별히 형제를 절대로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형제를 비판해서는 안 되는지 앞에서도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은 오늘의 말씀은 세 가지로서 형제를 비판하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는지, 좋은 결과가 아니고 좋지 아니한 결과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가장 먼저 우리가 형제를 비판하는 데 대해서 그 당시에 로마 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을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또 믿음이 약한 자는 믿음이 강한 자가 이 비판을 하게 되니까 또 믿음이 강한 자를 향해서 그냥 업신여기는 거예요. 그냥 서로 간에 그런 갈등이 있고 다툼이 있다 보니까 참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10절에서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한마디로 말하면은 왜 그렇게 형제를 그래 비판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왜 형제를 업신여깁니까? 한쪽에서 형제를 비판하니까 또 한쪽에서 형제를 또 업신여기고 서로가 돌아서서 서로가 화살을 쏘고 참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로마 교회가 고난 시대에 신앙을 지켰던 교회인데 그 고난의 신앙을 지키면서도 참 이상하게 신앙은 지키는데 생활 속에 사람과의 관계가 참 이렇게 원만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 신앙 자체가 참 덕이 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번 왜 믿음이 그렇게 강하다고, 믿음이 그렇게 당신이 좋다고 믿음이 약한 자를 자꾸 그렇게 비판을 하느냐. 그의 믿음 위치가 아직은 어리지 않느냐. 그런 내용은 남아있지 않지만은 그런 입장에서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비판할 때에 왜 그렇게 비판을 하느냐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믿음이 약한 자는 자기 부족함을 이렇게 돌아보면 좋은데 믿음이 강한 자가 비판을 하니까 굉장히 마음이 속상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나는 위로받기 위해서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데 나름대로 뭐 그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또 자신의 믿음의 기준이 아직은 약하기 때문에 좀 이해해주면 좋을 텐데 사람은 누구나가 다 연약하고 부족하면은 그런 마음이 있죠. 그런데 계속해서 부족한 점, 좀 잘못된 점, 연약한 점을 계속해서 비판을 하고 돌아서가 말하고 이러다 보니까 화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업신여깁니다. 쉽게 말하면은 뭐 자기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느냐고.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를 다녔으면 얼마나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제가 목사라고 하면은 사랑으로 덮어줘야지 목사가 비판하고 참 그럴 수가 있느냐, 이제 그런 거예요. 오늘도 오면서 제가 방송 설교를 들으면서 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앞에 말씀은 참 괜찮았는데 맨 뒤에 말씀이 마음에 탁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뭐 교회 안에서 보니까 어떤 분이 그 목사님에 대해서 칭찬을 그렇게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하는 말이 내가 참 칭찬하는 그 사람이 친구 같더라. 그런데 그 사람을 향하여서 큰 내가 축복을 하고 그렇게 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굉장히 잘 되었다. 누군가는 얘기를 하지 않겠다. 참 그까지는 좋았지만은 뒤에 어떤 말을 하는가 하면은 만약에 그 사람이 나를 비판했다고 하면은 그 사람이 어떻게 되었을까? 잘못되지 않겠습니까? 이러면서 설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들으면서 좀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왜 목사는 비판을 받지 못해야 되는가? 목사도 다 똑같은 부족한 게 있고 연약한 게 있고 허점이 있으면은 또 고쳐야 되고 그런데 참 안타깝다. 왜 저렇게 말씀을 전할까 하는 마음으로 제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오늘 말씀과 똑같은 연결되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극동방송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가 사실은 때로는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말씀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는 내가 믿음이 좋다고 하여서, 내가 목사라고 하여서, 내가 어떤 굉장한 은혜, 은사 이런 걸 경험하였다 할지라도 연약하고 좀 부족한 사람을 좀 이해하고 배려하고 또 끌어안아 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제를 함부로 연약하다고 부족하다고 좀 잘못된 게 있다고 하여서 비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때로는 물론 이제 믿음이 좋은 사람을 통하여서 또 권면을 받는 그 이상의 어떤 비판이 될 때가 어떨 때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말씀을 들을 때는 충분히 자기를 돌아보고 하면 좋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업신여긴다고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나중에는 서로 간의 관계가 힘들게 되고 공동체가 바르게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저께 우리가 유원수 집사님의 장례식을 마치면서 그 화장하는 그 사이에 그 형님하고 같이 성국씨하고 같이 앉아가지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근데 그 대화를 나눈 가운데 그런 말 하더라고요. 제가 그랬습니다. 한 번도 그렇게 서로 간에 대화를 하지 않았습니까? 하니까 중간에 한번 와서 대화가 되어가지고 참 잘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서로가 이제 하나가 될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신앙에 딱 이 종교적인 이야기가 나오니까 완전히 사람이 달라지면서 그 아버지의 그 광신적인 모습을 보면서 거기에서 결국에는 선을 긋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을 들어보니까 참 충분히 이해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한편으로서는 정말 복음을 증거하고 정말 죽도록 충성을 했어요. 보니까 교회에 또 그리고 또 많은 유원수 집사님 같은 경우는 또 저를 만나기 전에도 목사님을 위해서 막 이렇게 막 온전히 막 드리고 이제 아마 이랬던 모양입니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오히려 이제 그 목회자가 오히려 그 집사님을 이용해 먹는 그러한 일들로 인해 가지고 그때 저한테 이제 상담이 왔어요. 참 안타깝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정말 우리가 덕스럽지 못하고 바르게 되지 못하다 보면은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도 없고, 우리가 아무리 복음을 증거하고 열심히 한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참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힘들 수밖에 없구나, 이것을 알게 되면서 참 이번에 장례식을 통하여서 저는 다시 한번 우리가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걸 제가 알고는 있고 그렇게 많이 가르칩니다. 그런데 유원수 집사님의 가족들을 만나면서 많이 저도 또 다시 배우고 또 점검을 하면서 우리가 정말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항상 조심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제를 절대 함부로 비판하지 말고 절대로 업신 여겨서도 안 된다는 것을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왜 우리가 형제를 비판하지 말고 형제를 업신여기지 않아야 되느냐? 그 이유는 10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봅시다. 우리가 다라고 합니다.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믿음이 아주 좋다고 하는 사람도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집사도 성도도 모든 자들이 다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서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심판 이러니까 지옥 가는 심판으로 생각하는데 그 내용은 아닙니다. 이 심판이라는 것은 뭘 말하는가 하면은 이들은 이미 로마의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말씀을 다 받았고 바울을 통하여서 이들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서 죄사함받고 무죄 판결을 받았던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가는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천국에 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그죠? 우리가 이제 심판대에 서서 행위록에서 우리가 심판을 받는다는 그런 의미를 여기서 가져주고 있습니다. 이걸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걸 잘못 해석해가지고 비판하고 그 다음에 또 업신여기게 되면은 지옥 간다 이래 설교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위험한 거죠. 성경의 전체를 모르고 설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내용은 우리가 서로 간에 믿는 분들끼리 또 그리고 또 로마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거든요. 믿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고 서로가 예수 믿고 같이 예배 드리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봉사하면서 그러면서 서로 다투는 거예요. 믿음의 이제 기준의 차이예요. 또 경험의 차이고 이런데 그것을 잘 서로가 배려하고 이해하지를 못하고 그렇게 그냥 막 비판만 하고 또 한쪽에서는 비판받아가 업신여기고 그러니까 참 얼마나 참 교회가 힘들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바울이 이걸 볼 때에 그렇게 하지 마라. 당신들 다 그렇게 하는 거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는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말, 우리가 하는 행동 다 주님이 알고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이제 사람 앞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 있잖아요. 제일 위험한 게 사람 안 볼 때 뒤에서 그렇게 하는 것들이 의외로 많죠. 근데 그런 것들도 다 되어가지고 나중에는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행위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다 정말 깊이 새겨가지고 우리가 항상 함부로 형제를 비판하지 말고 절대로 형제를 업신여겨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서 그때는 후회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번에도 제가 설교할 때에 사람의 말은 뱉으면은 절대 주워 담을 수 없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그걸 천국과 지옥의 비유로 했잖아요. 인생을 살아가는 자기 마음대로 살지만은 죽고 나면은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다. 말도 똑같은 거예요. 행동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말과 행동에 있어 가지고 절대적으로 비판이나 절대적으로 업신여기는 그러한 행동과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먼저 우리가 교훈받았습니다. 모두가 심판대 앞에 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심판대 앞에 서가지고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일방적으로 다 해가지고 너 이거 잘못했어, 이거 잘못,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두 번째는 모든 것을 자백을 해야 됩니다. 자백, 자백. 여러분, 사람이 죄를 범하면은 법정에 가서 자백을 합니다. 자백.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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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였습니다. 자백을 하거든요. 자, 11절을 봅시다. 시작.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자기 임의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살아있나니, 내가 살아있나니라고 말, 하나님은 살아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살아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모든 무릎이 내 앞에 꿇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은 모든 이 땅의 세상의 사람들도 포함되지만은 이렇게 함부로 사람을 비판하고 또 업신여겼던 모든 사람이 예수님 앞에 그 무릎이 딱 꿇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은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모든 혀가. 그러니까 이 혀를 가지고 밥만 먹는 것이 아니고 혀를 가지고 말을 하잖아요. 그죠? 네가 한 말을 전부 다 하나님 앞에서 자백하게 된다. 자백하게 된다. 무슨 내용을 자백한다는 말입니까? 내가 잘못한 말, 내가 그 사람을 함부로 비판한 말, 내가 그 사람을 업신여긴 말, 그것을 주님 앞에서 다 자백을 해야 돼요.
얼마나 참 안타깝습니까? 그죠? 예. 열심히 로마 교회 성도들의 고난을 이겨나가면서 신앙을 잘 지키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떡 해가지고 주님 앞에서 비판하고 업신여겼던 것들을 전부 자백해야 되니까 그렇게 고난을 잘 이겼던 것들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렇잖아요. 쉽게 말하면은 상급이 그만큼 줄게 된다는 거죠. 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말과 행동이 잘못되면은 상급은 어렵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원칙과 똑같아요. 아무리 정치를 잘해도 있잖아요. 말 한마디 잘못해가 어려움을 당하는 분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우리가 정치를 보면요, 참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실 정치나 이런 걸 보면은 정치국에서 말을 그냥 함부로 툭 해가 막 비판을 이랬는데 그 말 때문에 사표 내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 목사들은 어떻는가? 뭐 저한테 제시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하면은 정치에서는 사표 내야 되는 것 똑같아요. 목사로 사표 내야 되는 것 똑같아요. 그러니까 목사가 말을 조심해야 된다고. 왜 정치인들은 말을 잘못하면 사표 내고 왜 그들은 비방을 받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함부로 말을 해도 왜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님 죄를 범했습니다. 고백만 하고 죄사함 받았다고 또 다시 말을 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원리와 우리 믿는 사람의 원리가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한 가지 큰 오점이 뭔가 하면은 딱 주일 되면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이 이랬습니다. 한 주간 동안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용서 말 한마디로 용서 다 받았어요. 그 받았으면 이제 새롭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고 또 때로는 형제를 비판하고 또 형제를 업신여기고 참 깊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너무 쉽게 말을 하고 너무 쉽게 행동을 할 때가 많다는 거죠. 목사나 모든 자들이 다 똑같은 거예요. 이거 우리 한국교회의 큰 문제라는 거죠. 이번에 우리 장례식 치르면서도 여러분이 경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서 그렇게만 하지 말고 가서 말 한마디라도 격려해주고 손을 잡아주고 그렇게 하여라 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다른 점이라는 것이죠. 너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함부로 비판하고 함부로 형제를 업신여기게 되면은 모든 것을 자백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앞에서.
자, 세 번째는 자백의 단계를 뛰어넘어 가지고 이제 직고라는 단어입니다. 직고. 이거는 좀 더 강한 언어입니다. 강한 언어. 강한 언어. 자백이라는 것은 그죠? 조금 어떻게 보면은 조금 부드러운 언어입니다. 그런데 직고라는 것은 상당히 강한 언어입니다. 자, 12절을 봅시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자, 보세요. 잘 보세요. 이 단어를. 앞에서는 모든 뭐가 하나님께 자백한다고 했어요. 혀가. 혀가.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툭툭툭 하는 말 있잖아, 말. 이 말이 비판이나 업신여기는 말을 하나님 앞에 이제 자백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혀를 이래 말하지 않고 자기 뭐를요? 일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일을 하면서 막 그냥 말을 이상하게 할 때 있죠. 그 일을 직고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일을 하면서도 그냥 안 좋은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이거를 직고하게 돼 있어요. 평소에 말만 자백해야 하는 것이 아니고 각 사람이 다 개인 개인적으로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그냥 일을 무조건 잘하면 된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 바로 배워야 돼요. 일을 바르게 해야 돼요. 바르게. 예. 말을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지만은 말을 바르게 해야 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것은 우리가 절대로 형제를 비판하지 말고 업신 여겨서도 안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분명히 배웠죠? 하나님 앞에 반드시 심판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행한 대로 사실대로 직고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절대 형제를 비판하지 말고 업신 여기지도 맙시다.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의 부족한 점은 가슴에 안고 함께 기도하고 또 용서하며 함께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사랑하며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